오빠는!
골프스타!
아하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오빠는 골프스타 TV가 개국을 했습니다. 연예계 최강자와 맞짱 대결을 한번 뜨려고 오픈을 했습니다.
저희는 골프스타 팀으로 이제 이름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네.
이제 우리 연예인 팀들은 연예인 팀으로 이렇게 맞붙게 됐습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뭐 즐거움도 있지만 실력도 겸비되어 있다. 저희 프로그램의 어떤 상징이죠.
그렇죠. 또 있죠. 볼거리, 줄거리, 그리고 비거리.
그냥 거리가 쫙 깔려 있네요.
확실합니다. <laughs> 그렇죠.
여긴 명동거리도 아니고.
네. 그렇게 거리를 쭉 깔아놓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상금을 쫙 깔아놨습니다.
네. 이야, 그 상금이 무려 1,000만 원이랍니다.
<laughs> 1,000만 원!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을 누가 가져가느냐?
네. 그렇지. 연예계에서 저희 팀을 이길 수 있다면 어떤 분이든 좋습니다. 저희를 깨시고 1,000만 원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행운을 잡으십시오.
<laughs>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볼거리와 줄거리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만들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개봉 박두!
박두! 여기가 젠스필드. 어? 젠스필드.
아, 오늘 드디어 오늘
드디어 오늘 정상일이잖아.
좋네.
<laughs> 아, 너 요즘에 여기 가는 데마다 이것 때문에 긴장돼, 긴장.
저도 정상입니다.
젠스필드.
그나저나 오늘 어마어마한 형님들이야. 형이 잘 쳐야 돼.
시작도 전에 그렇게 부담을 주니 너는.
우리가 또 나름 또.
<laughs> 아니 근데 동성이 형님도 공을 잘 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영구 형님도 지금 물이 올랐대.
아, 그래? 부셔! 오케이! 나이스!
됐어!
나이스!
<laughs>
나는 지금 동성이 형하고는 이제 완전 오리지널 처음 치는 거예요.
나 저번에 한번 쳤거든? 아, 정말 잘 치셔.
네, 너무 그러지 마. 괜히 또 기대감 많이 좋아져.
아, 정말.
또 형님 잘 못 쳐서 또 괜히 그럴라.
아니야, <laughs> 아니야.
형 그러지 마.
아, 오늘 프로그램 정말 재밌을 것 같고.
<laughs> 이런 프로그램이 없어요. 현찰 1,000만 원을 이기면 바로 주는 뭐가 있어요?
아, 또 있어. 현금하고 부상이 또 있어요.
네. 부상이요?
부상이 있는데, <laughs>
다치면 안 되는데. <laughs> 와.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 드라이버 부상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그 드라이버는 파3에서 티샷을 해가지고 핀에 우리가 이제 보통 리어라고 얘기하죠.
아. 네. 네네네.
1m 리어가 아니고 드라이버 한 클럽 이내에 딱 클럽 이내에 쳐서 버디를 성공을 하면 드라이브를 드리는 걸로.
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니어 했는데 버디를 하면 준다는 거네?
그렇지. 버디를 못하면 안 줘, 안 줘.
클럽 안에 안 준다. 아, 파는 안 되네. 말 그대로.
그렇지.
니어 버디네.
우리도 만약에 버디를 했지. 그럼 우리도 하나씩 받을 수 있어.
네. 진짜 괜찮네.
네.
<laughs>
이 제품은 호프만 앤 마루야마 회사, 한국 총판 회사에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럼 호프만 앤 마루야마는 뭐 영국하고 일본하고 같이 뭐 MOM에서 이름이 그렇게 같이 <laughs> 영어식, 일본식 이름이 붙은 거예요?
호프만은 원래 그 전통 한 70년 역사를 갖고 있는 미국 회사고, 그 다음에 마루야마는 일본 오리지널 샤프트 전문 회사고, 드라이브 헤드와 샤프트가 만났다. 아, 그래서 호프만 앤 마루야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시는 만약에 이제 우리 연예인, 어떤 동료 연예인들이 고수들은 아마 다 덤비지 않을까.
예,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제가 최고 고수로 느끼는 게 김래원, 배우 김래원 씨 있죠.
예. 김래원 씨.
네, 스윙 좋고.
개인적으로 국진이 형님하고 한번 붙어보고 싶어요. 예.
아, 국진이 형.
진짜 공을 이렇게 잘 친다며.
근데 왜 잘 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많이 쳐봤거든요.
근데 난.
나 왜 잘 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국진이 나한테 뭐라 그러겠네.
오케이.
뭐 우리를 기다렸다고?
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서 오십시오, 형님.
아유, 오셨어.
아유, 이런 또 최고의 프로님들.
아유, 아유.
네.
아유.
야! 어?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오, 아이고. 오, 이 세상.
아유, 야, 아니
안녕하세요.
아, 역시.
정말 저 멋진 또 이렇게 또 골프 채널에 또 초대해 줘 고맙고.
아, 예, 예. 아, 배동성 형하고 저거 이제 붙는 겁니까 오늘?
둘 라이벌이세요?
배동성 우리 형님은 연예계 아주 뭐 전설 같은 인물입니다.
네, 그렇죠. 레전드죠.
아, 사실 이 형을 꺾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 이 형은 모든 재산을 골프 쳐가지고 일구신 분입니다. 그런 분이에요. 이분 모든 생활을
근데 형님하고는 쳐보셨어요?
아유 옛날에 쳐가지고 아 돈을 따면요 보통 이렇게 줘야 되는데 안 줘요.
오래전에 쳐봤죠, 오래전에. 예. 예.
그리고 내가 형 지금도 기억.
아이, 그러면 안 돼. 나는 10,000원짜리 하나 가져본 적이 없어.
아니 뭘 안 돼요. 아 그래 형님?
아, 그럼.
서로 다 기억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거 형님 옷 있죠?
어,
뭐 있었던 옷을 내가 줬어. 근데 하여튼 그걸로 해가지고 내가 그거 골프 쳐가지고 이런 걸 그거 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옷을 가져갔잖아요.
그는 김용만이고, 그는 김용만이고, 그는 김용만이고. 네가 지금 생각하면.
아 왜냐면 하도 이 배동성 형님과 추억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우리 연예계에서 정말 프로에 도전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배동성 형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 이렇게 저는 자신 있게 얘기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사실은 우리 조영구 씨랑 같은 편이라고 생각했으면 더 준비 좀 했을 거예요.
아, 그래, 왜요?
근데 조영구가 나온다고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아유, 영구 정도야 뭐 내가 그냥 대충 그냥 뭐 눈 감고 쳐도 이런 마음으로 나왔는데, 그러면 우리 같은 편이고,
네. 아, <laughs> 예, 예.
같은 편이고.
그렇죠.
그럼 두 분이 한 편이라는 거야?
네네.
네.
저희는 이제 골프스타 팀입니다.
그래.
아, 그래서 얘기를 안 해줬구만.
여기는 연예인 팀.
아, 상금 1,000만 원이 걸렸잖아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
이기면 돈 1,000만 원을 준다고?
오늘, 오늘 이기면 바로 입금해 주는 거야?
네.
예, 아니 바로 현장에서 줍니다.
그렇지. 아, 현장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진짜?
네.
네.
3.3% 세금 안 떼는 거야? 안?
아니 세금이 어딨어요.
500, 500 갖는 거야?
영구야, 오늘 죽여놓자. <laughs> 아니, 역대 최고인데?
대한민국
이런 방송은 없죠.
프로
없었어.
네.
방송 중에 이런 경우 없거든?
골프스타 대박이네.
사실은 아, 참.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또 있어요.
뭐요?
뭐 1,000만 원, 1,000만 원이고 우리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호프만
네네.
호프만 알지?
앤 마루야마.
마루야 말이에요.
마루야마.
네, 그런데 그 회사에서 그 회사 총판 우리 한국 대표 김성도 대표님이,
그 회사는 다르잖아.
네.
자, 우리가 이렇게 게임을 한다고 하니까 이번에 2021년 드라이브 신기술 드라이버 출시를 기념으로 드라이브를 또 걸었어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18홀 돌면서 파3가 4개잖아요.
아, 뭐, 네.
근데 넷이서 티샷을 해. 리얼을 재는데 클럽으로 재. 드라이버 클럽으로.
예, 드라이버 클럽기로.
아.
그 안에 들어오면 된다
그 안에
네,
이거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one putt으로 끝내야 되는 거예요.
들어가야 되는데.
아유, 그거 쉽지.
아이, 아이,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갔는데 못 넣으면은 우리는 10걸음은 다 들어간다 보면 돼.
그러니까 버디라는 거죠.
예.
아멘.
아, 진짜.
아이고, 진짜.
예.
<laughs> 이따가 지켜보겠습니다.
10걸음은
자, 걸음으로 다 셀 거야, 내가.
그렇지.
네.
터는 여러분 걸음 세면 안 됩니다.
아.
네.
감각으로 쳐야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그 프로인 두 분을 우리가 만약에 이기면은 이 프로그램 없어지는 거네?
아시죠?
아니죠.
어?
계속 1,000만 원 걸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야.
아, 우리가 아니 그러면 그 1,000만 원을 우리가 걸고 또 딴 놈들 부르는 거야.
그래. 그래서 니들은 빠져. 우리가 이제 저기 프로그램 MC 할 테니까 1,000만 원, 1,000만 원 들고 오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골프스타가 우리지. 이 프로들이 이겼는데.
그렇지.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쳐야 되겠다, 오늘.
아, 형이 진짜 바짝 차려야 돼.
<laughs> 아니, 왜냐면 두 분이 그 프로그램 다른 유튜브 방송도 많이 하시잖아. 이렇게 봤는데 샷이 달라졌어.
아, 형 그랬어?
옛날에 하는 샷들하고 완전히 달라졌더라고.
아, 우리 스승님 계시잖아요.
예, 예.
임진환 프로님. 임진환 프로님하고 얼마 전에 만나서 다시 한번 좀 안 됐던 것들 싹 뜯어 고치고 그리고 왔으면.
아, 역시. 예. 아, 임프로님한테.
아이, 그럼요.
아, 근데 야, 뜯어 고치면은 다 망가지는데, 그거 그냥 치던 대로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언덕이 있으니까 얼마 전 우리는 언덕이 없어. 형 뜯어 고쳤다가
형 걱정하지 말라니까, 영구야.
형이 얼마 전
형 갑자기,
그냥 나,
얘기해줘.
너 갑자기 막 영구 없다 이러면 안 된다, 진짜.
아니, 나 진짜. 번호는 우리가 이겼다.
화이팅. 자, 영구 화이팅.
예, 하여튼, 형님.
화이팅.
자,
자, 그럼 우리 오빠는 골프스타.
미국 갑니다. 미국. 자, 화이팅.
자, 오빠는 골프스타
자,
야, 니들.
화이팅하고 확실하게.
예, 또 이렇게 뭐 옛날에 뭐 이랬니 저랬니 하지 마시고, 네, 입만
야! 이
<laughs>
아마.
사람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오빠는 골프스타 TV 젠스필드 1번 홀 첫 티샷을 할 텐데요. 두 분 난리 났습니다. 지금 뭐 몸 풀고 뭐 연습하고.
축구하러 오셨어요?
이게 형님들 이렇게 미소를 이렇게 계속 띄우면서 흥분한 모습을 오늘 처음 봅니다, 사실.
<laughs>
18을 내, 요 미소 잃지 않고 끝까지 웃으면서 치겠습니다.
예, 네. 우리는 잃을 게 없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예.
포섬 경기 정말 재밌게 진행할 거고요. 드라이브는 그러면 뭐 어떻게 누가 먼저 치고 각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아니, 각자 각 팀에서 가위바위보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치기로.
사람이 드라이브 치게?
네.
자,
가위바위보!
자, 게스트부터 칩니까?
네.
네네.
네.
네.
한때는 프로에 도전을 했다가 방송도 그때 열심히 안 하고 맨날 골프만 치러 갔던 배동성. 하지만 골프 테스트 합격도 못하고, 하지만 그때 연습했던 실력이 지금 연예계 최강자가 된 배동성. 과연 첫 번째 드라이브 샷이 어떨지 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오른쪽 벙커, 왼쪽 끝 보고 치겠습니다.
네. 오른쪽 벙커 왼쪽 끝.
네.
자, 그렇다니까 이제 벙커 벙커 사이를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우리 배동성은 약속을 지키는 분입니다.
네.
보십시오.
야!
오, 카메라 쪽으로, 오른쪽.
와!
너무 오른쪽인데?
아, 괜찮습니다.
카메라 쪽으로 왔네.
괜찮아, 괜찮아.
언더 먹고 내려옵니다.
괜찮아요.
아, 다 살았어.
아, 야, 나이스,
들어왔어.
다 내려왔어.
나이스.
아니, 형님. 무슨 지형지물을 그렇게 벌써 이용을 하고 그러세요.
프로는요, 죽지 않는 곳으로 갑니다.
그 사람도 카메라만 돌아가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방송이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카트.
자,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이 프로. 프로 테스트 합격을 했고요. 드라이브 거리 260m.
Good
벙커,
벙커, 벙커, 벙커!
shot!
벙커, 벙커!
이야, 이거 벙커 쪽이다.
벙커! 2프로!
나이스 벙커!
역시 나이스 벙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벙커!
벙커 들어갔는데 그렇게 좋아하시네.
차 프로가 벙커 엄청 약하더라고.
네. 아, 약해요?
한번 쳐봤잖아.
근데 일단은 그 오름이가 사고고 난 이후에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왜 이런 배짱으로,
그러니까. 아무리 프로라도 연습 안 하면 제 실력이 안 나와요.
예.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그 실력을 가지고 우리한테 덤볐다는 거. 이게 프로로서 돈 1,000만 원 잃고 망신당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아직 그냥 갈기갈기 찢어놓읍시다.
아주 본때를 그냥 보여줘야 된다.
몸이 안 풀려서, 예, 안 풀려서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리고 몸이 안 풀리니까. 그러니까 몸이 안 풀려서 그래. 괜찮아.
저 턱에 걸렸다, 형.
턱에 걸렸다고? 오, 진짜?
괜찮네. 칠만하다. 오히려 더. 가볍게 치면 돼요, 형. 클럽, 한 클럽 더 잡고.
야.
90! 딱 90m고 거리는 약간 뒷바람.
샌드 칠까요? A 칠까요?
A 치는 게 낫지.
배동성 형님은 A를 쳐라. 저는 샌드를 치겠습니다. 샌드.
아, 자신 있는 게 치는 게 좋아.
예.
야, 야, topping, topping, topping.
오, 오호.
예!
오비야? 오비야?
영구야.
아니, 오비는 아닌 것 같아.
해저드랍니다, 해저드.
아니, 샌드로 그래서 120m 보내 뭐 하냐고.
예.
자, 혼나고 있습니다, 벌써.
정확하게 때려야지.
큰일 났습니다, 이제.
아니, 갖다가 툭 붙이고 붙이는 거를 갖다가 그렇게 topping을 쳐버리면 어떻게 이기냐고, 영구야.
아, 그러니까 샌드를 좀 세게 치려고 했다가, 아, 이게 G를 칠 걸.
아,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이없어 하는 얼굴.
아, 나 진짜.
공 좀 칠게요.
아, 오케이.
아, 제가
와.
<laughs> 라이가 안 좋아서 나도.
또 본 거, 또 본 거.
또 벙커야.
벙커인가요? 이러면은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어프로치를
자, 이런 몰라요.
아,
잘해가지고.
이런 몰라요.
아니, 피칭으로 쳐야지, 형. <laughs> 아, 형, 피칭으로 쳐야지.
충분히 80이니까.
안 가지, 형. 스윙이 안 되는데, 힘이 안 실리는데. 9번이나 피칭으로 쳤어야지. 내가 아까 그랬잖아.
그런가?
클럽 더 잡고 치라고 그랬잖아, 형한테.
어차피 저쪽은 뭐 해저드인데 뭐.
아니, 그래도 우리가 또 내용이 또 수준이 있어야지. 이렇게 또 얼레벌레 하면 안 되지. <laughs>
나무에 있으면 무벌타 있을 수 있어. 그 살았다. 영구야, 살았다.
여기 있네, 여기 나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저 나무 무벌타 아니에요? 혹시?
나갔네, 나갔어.
나갔어, 저건. 아, 저건 완벌타. 어차피 해저드.
해저드죠?
응. 아.
짧다. 하하하하.
에이.
나이스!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내가 줄 수 있어.
잘했지?
야, 잘한다.
적군이지만 잘했네.
우리가 이거 놓으면 이긴다고.
예, 제가 만회를 해야죠.
어차피 저 팀도 붙여야 보기야.
붙여보게요.
컸어, 컸어, 컸어. 아, 안 컸네. 백스 먹었네.
아, 야, 너무 맞다, 라인을.
요거는
자, 이거는 우리 먼저 넣으면 저 완전히 pressure 받을 거야.
왼쪽 끝이지.
평지 보고.
Nice! Nice! Nice!
됐어!
Nice!
야,
야!
좋았어, 좋았어.
우리가 기선제압을 했기 때문에 여긴 너야 동타고 못 넣으면 지기 때문에.
아무리 프로라도 이거 떨린다고. 이런 건 떨린다고.
나이스!
나이스. 야, 역시 프로네. 야, 좋았어. 좋았어.
아, 야, 이길 수 있었는데, 형 훨씬 좋다.
아니, 올려만 놓으면 이긴다니까.
알았어, 올려. 이제 목표 안 돼.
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형 말대로. 알았어요.
무리만 안 하면 돼. 야, 그래도 퍼터 너무 잘했어.
예, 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드라이브만 쳐놔. 내가 일단 무조건 on 시킨 건 자신 있어.
알겠습니다.
영구 형이 복병이거든. 재밌잖아, 지금 형 상황이.
족바다에 누워.
어디 볼 거야? 그렇지. 아, 저 멀리 있는 벙커 있잖아. 그 방향이 제일 좋다. 괜찮아! Good shot!
오! 야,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잘 쳤습니까?
오케이!
이야, 벙커 앞에까지 간 것 같아.
이야, 잘 갔어, 잘 갔어. 이 정도면 버디야.
아니 형님 공이 왜 이래?
퍼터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퍼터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랬어야 되는데. 어?
와.
자, 가고 20년 전에.
자, 이제 우리 차 프로.
아,
Good shot 같이 갔어. 와, 다 갔다, 이것도.
야, 괜찮아. 벙커까지 가는 거 아니야?
오.
빠졌어.
벙커, 벙커, 벙커.
아,
벙커 간 거 같아.
벙커 들어왔어.
나 또 벙커 쳐야 돼?
벙커 갔어!
그게 아니라
뭐가 맨날 그게 아니라 빨리 와, 얼른.
벙커까지는 안 갈 줄 알았는데 <laughs> 벙커 갔어요?
뭐가 그게 아니라 빨리 오라고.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야, 오늘 너하고 나하고 무슨 벙커 뭐 있냐?
오늘 벙커. 아니, 그래, 벌써 벙커 적응했기 때문에 괜찮아.
아, 아니, 벙커 딱딱해. 어때?
나는 아까, 아니, 벙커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서 잘 쳐야 되더라고.
무거우면 좀.
아, 영구 형이 잘 쳤어, 지금. 근데 동성이 형이 어프로치가 첫 홀 너무 좋으셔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이제 확 유리한 상황이죠, 그렇죠?
우리 훨씬 유리하지.
캐디 언니가 볼 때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아, 쪼는 사람이 진다.
쪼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게 쫄면 진다.
아, 약간, 아, 그렇지.
쫄 게 뭐 있어, 우리?
우리는 쫄 게 아무것도 없어. 야, 우리가 뭐 프로한테 진다고 망신 당하겠어.
우리 배동성 형은 프로를 테스트 시험 봤어도 될 사람입니다.
어떡하겠어.
지금 아무도 못 이깁니다. 애들은 오늘 1,000만 원 뺏기고 아직 망신 앞에 멍멍.
망신 당하고 우리가 프로를 뺏어버리자고.
<laughs> 예, 우리가 하자고.
어?
예.
오빠는 골프스타. 저희가 바로 오늘 1,000만 원 뺏어서 다음 도전자 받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laughs>
자, 포썸의 매력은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한다는 거. 자, 하지만 우리 동성이 형을 저는 믿기 때문에 편하게 치세요, 형님. 안 올라가도 됩니다.
편안하게. 오케이.
그냥 안 올라가도 됩니다. 저도 어프로치가 괜찮습니다.
나이스!
야, 약간 밀렸네.
아니, 이게 더 좋아. 이게 왼쪽.
괜찮아?
좋아요. 제가, 오케이.
오는 됐지?
걱정하지 마세요. 프로를 하면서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이 프로.
Good shot!
아, 역시 프로.
Nice!
나이스. 오버.
Nice. 조금 컸다.
한참 오버.
괜찮아?
자, 이제 퍼팅 싸움.
오케이.
좋았어.
자, 벙커 정리는 이렇게 확실하게 여러분, 뒷정리는 우리가 내 손으로.
라이가 좀 있어요.
제가 이 퍼터를 잘합니다.
여기저기.
족바따입니다. 족바따. 족바따에 누워 외로움을 세댈까.
자, S다, S. S인데, 그래도 오른쪽 봐야 돼.
이쪽 봐, 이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
아니, 반대로. 이쪽.
이쪽 본다고?
이쪽 봐야지.
갑니다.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어디 본 거야? 어디 본? 아니, 영구 형 어디 봤어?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아니, 똑바로 왔더니 일로 꺾이는데.
야, 너무 많이 봤어.
여기를 봐야지 한참.
왼쪽이지?
이 정도면 오케이야.
라이가 왼쪽이 형님. 야, 현서가 여기지, 이제.
예.
아니, 동생이 오른쪽에서 자꾸.
여기죠, 한참 여기죠.
아니, 나는 무조건 왼쪽인데. 이게 형이, 이게 이렇게. 이게 형이, 이게 이렇게.
야, 너 왜 그러니? 형 퍼터 하지 마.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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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자, 먼저 해주세요. 먼저 해주세요. 자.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굴러? 이거 이 방송 보면은 우리한테 도전하는 사람 엄청 많겠다.
그렇죠. 안 들어갔다.
오케이! 2% 기부.
감사합니다.
야, 이 사람아, 이번 홀은 우리가 이겼다.
됐어.
됐어! 됐어! 멋있어.
10발은 무조건 넣는다 그러잖아.
멋있어. 야, 멋있다. 나 진짜 골프 치면서 이렇게 행복해 보기 처음이야. 아니, 골프를 치면서 막 엔돌핀이 팍팍 솟아나고 눈물이 달려, 눈물이 달려, 눈물이.
자, 우리 형님들 또 기분 up 시켜주고 예의 있게
아, 기분 up 시켜주고 해.
아유, 1,000만 원 벌써 우리 들어왔네. 반은 들어왔어, 이제.
이 그린의 컨디션을 적응 못한 우리 오름이 형이.
지금 얼굴 표정 보세요. 이게 지금 사람 표정입니까, 지금? 골프는 이 멘탈입니다. 벌써 멘탈이 좋습니다.
네.
네. 이 얼굴이 지금, 이게 사람 얼굴입니까, 지금?
네. 그래서 영구 형은 약간 강제 최면요법을 쓰고 있어요.
저는요,
<laughs> 말 계속 해가지고
말을 안 하면 골프 못 쳐요.
감각을 잃게 만드는 아주 전술이 좋습니다.
아,
네.
형님 구력이 얼마나 되시죠?
93년도부터 28년.
와. 네.
28년, 그래요.
와.
차오름 프로는
중간에 사고 나서 다치고 뭐 한 10년 쉬고 지금 골프를 그만둔 지 제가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럼 한 5년 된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예, 그리고 또 저는
그러니까 5년짜리하고 저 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지금 뭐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지금 형님들을 모셔다 대고 건방을 떠는 거예요? 형 너무하네.
몇 홀 지나면 아마 실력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형님이 봤을 때 오늘 몇 up으로 이길 것 같다.
저희요.
네.
일단은 전반에만 3 up으로 한번 이겨보려고.
아, 3 up으로.
아, 우리를?
이게 뭐든지 한 홀 한 홀 해야지 우리가 전체적으로 스코어 계산하자면 욕심이 생겨요.
전반전에. 알겠습니다. 9홀에 3 up으로 지금 예상을 걸으셨습니다.
저는 벌써 제 아내한테 전화했어요.
뭐라고요?
500만 원 가져간다고.
전 안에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 지금 돈 받으려고 지금 여기 우리
받아가려고 왔어요. 지금 왔어요.
네.
배동성의 형수는 와 있어요.
에.
보세요.
와 있어요 지금.
지금 돈 받으려고 지금 와 있어요.
네네. 네.
아, 진짜.
예.
지금.
우리는
와, 대박이다.
네.
오르막에 롱홀 거리 꽤 된다, 야, 여기.
나이스.
오, good shot 벙커.
아, 벙커 쪽이냐?
아니, 오늘 뭐 벙커 가기로 뭐 다들 작정했나 봐.
넘어왔어, 넘어왔어, 근데.
넘어갔죠?
벙커 넘었어.
예, 넘어갔습니다, 형님.
거봐!
야,
벙커 넘었어요?
넘어간다니까? 넘어갔지, 캐리로.
넘어갔어?
그럼.
벙커 넘어, 턱을 맞고. 봐요.
아, 나도 저로 가네.
야, 이 프로 벙커야, 또 벙커야.
아니, 뭐 또 벙커로 가는 거야?
아니, 프로들이 무슨 이따위야.
벙커야, 벙커.
<laughs> 야, 나 첫 홀에 벙커 가더니 계속 벙커로
아, 무슨 프로가.
아, 나 힘들어가네, 진짜 미치겠네.
치고 있어.
아, 돈 1,000만 원을 그냥 줘. 그냥 이게 뭐야.
아, 힘들어. 아, 힘들어가네. 아, 드라이브 잘 맞는데 오늘 참 너무 <laughs> 혼란스럽네.
저 전반에 우리가 좀 몸 좀 풀고 적응 좀 하고 후반에 뭔가를 좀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네. 아, 나도 모르게 뭔가 이게 막 이게 스물스물 오네. <laughs>
야, 아니, 프로들이 왜 긴장을 하죠?
긴장하지. 우리는 긴장 안 하잖아.
예, 우리는 뭐 이럴 게 없잖아요.
그냥 대충 치잖아.
<laughs> 예, 예.
<laughs>
왜냐면 여기는 이겨야 된다는 엄청난 압박감을 갖고 치고, 우리는 지면 그만이죠, 뭐.
그럼, 그럼.
예.
프로들은 더 멀리 보내야 되고, 더 잘 쳐야 되고, 이런 게 있거든.
맞아요. 그렇죠. 우리는 뭐 잘 치면 정말 잘 치는 거고, 못 쳐도 아예 그럴 수 있다는데 프로는 무슨 쳤다 이렇죠.
응. 그럼. 아유.
이렇게 되죠.
형, 라인은 우리가 더 좋아.
야, 이거 앞에 턱이 높아가지고. 아니, 꼭 얘는 공을 갖다 줘도 아까부터 라이가 안 좋은 데만 갖다 줘.
편하게 쳐, 상관없어. 턱 높아도 좀 위로 솟아 가는 거니까.
저런 프로. 자, 지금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파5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지금 200, 180m를 쳐줘야 서드 샷이 150m가 남는데.
프로들도 쉽지 않은데,
예. 아, 네.
그걸 봤지? 그걸 봤지?
아, 네.
이거 이렇다니까?
내가 걸릴 줄 알았어. 걸린다니까.
자, 여기가 슬라이스 홀이야. 그러니까 벙커 가운데를 집어넣는다 생각하고 치셔야 돼. 왼쪽 벙커로. 영구야. 오, 그렇게만 떨어지면 아무 문제 없어.
야, 빠졌어, 빠졌어.
잘 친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야, 빠졌어, 빠졌어.
잘 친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영구야. 정말 생각대로 된 거야. <laughs>
잘 쳤죠? <laughs> 잘 쳤지?
야, 여기 two up이다. 바로 two up이야.
그럼 싹, 벙커 보고 쳤더니 싹 꺾이잖아.
내가 보니까 우리 오름이 형이 약간 좀 기가 빨렸네, 오늘. <laughs> 보니까.
자, 지금 프로들이 우리 때문에 지금, 자, 차오름 프로 얼굴 보세요, 지금.
아, 저 이제 저런 거를 이제 사자성어로 자중지란이다.
예. 자동질러, 예.
야, 뭐 난리나 주저앉고 난리 났네 프로가.
아주 그냥 뭐.
내가 그랬지. 훈성이를 내가 한번 잡들을 제대로 해놔서 그게 아직도 트라우마가 <laughs> 남아있다고.
아니, 훈성아. 아니, 너 옛날 동성이 형한테 박살났던 기억을 떠올리고 있니?
아니, 막 분위기 막 떨리죠?
아니야.
역전이 과연 가능할까요?
택도 없이
그렇죠.
형님, 택 떼세요.
아니, 누가 보면 한 5, 6홀 막 이렇게 이기고 가는 줄 알겠는데?
약간 박혀 있어서 한 클럽을 더 잡았어.
야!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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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바로 가지. 어디지?
아, 조금 근데 괜찮아.
붙어! 괜찮아.
괜찮아. 아, 예.
붙었어. 왜냐면 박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차오름 선수는 어떻게 공략을 할 생각이신지 좀 몇 메다 봅니까, 이거 지금?
지금 남은 거리 85인데요.
85m?
핀 하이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앞핀이라.
딱 하이를 쳐서 떨어뜨린다 이거죠?
그렇죠.
아, 그 옛날 그 선수할 때 그 생각하지 말고 지금 상황에 맞게 친다면은?
아니, 뭐, 지금 상황에 맞게 친다면은 일단 치는 거 한번 보세요.
핀에 꽂는 거지 뭐.
예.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것도 프로 맞네.
Nice shot, nice shot.
야야야야야야, 컸다.
아, 그렇지.
아, 다행이다.
오케이.
아, 진짜, 진짜.
잘못하면 벙커 빠질 뻔했어.
저 뒤에 벙커가 있네.
이번에도. 예.
저쪽은 내리막이고.
엄청.
여기 라이 좋다.
라이가, 까불이야, 까불.
여기 라이 좋아. 이거 하나 넣자. 넣고 가자. 이제 이번 홀부터 봐주지 말고.
완전 세, 완전 세, 완전 세, 완전 세.
좋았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완전 셉니다.
버디다.
완전 셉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와, 세다, 세다.
그렇지.
네.
괜찮아, 괜찮아.
그냥 마무리해.
네.
아, 바보 이거를.
너무 봤다니까?
그거 마크.
아, 이거 러프 이것 때문에 좀 약간 임팩을 줬어.
3개.
그래가지고.
그냥 똑바로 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르막이니까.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야, 오르막이라.
조금만 더 셌으면 들어갔을 뻔해. 아.
불어간 줄 알았어.
야, 조금만 더 셌으면 들어갔는데. 아.
그러니까 대충 이만큼만 갖다 놓으면 낸다니까, 2m 안쪽이면.
알겠습니다.
야, 이게 내리막이라고 지금 안 주는 거예요? 컨시드를?
아니, 내가 드리고 싶었는데, 이거는
예.
여보세요.
국제법에 걸려요, 우리가.
여보세요.
사법연수원에 걸린다고요, 이게 지금.
여보세요.
그래서 못 드리는 겁니다.
이게 됩니까, 이게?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이게?
아니, 안 주셔도 돼요.
아, 우리가 안 주지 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네.
아이고, 질문 같은 질문을.
나이스!
나이스.
저 들어가라고 기도했습니다. 들어가라고, 진짜.
네, 감사합니다.
아우, 심장마비 걸릴 것
들어가라고 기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아.
네.
Nice.
들어가라고 기도했습니다. 진짜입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야! 됐어.
오.
됐다. 됐어!
제가 망했습니다.
예!
아, 진짜 전반에 세월 이기겠는데?
이거 1,000만 원에서 200만 원 갖고 있습니다. 200만 원, 200만 원.